네, 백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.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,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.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아름다운 꽃 동산에 양의 무리와 다 함께 오셔서 기쁨을 함께 하시네. 음, 주의 인자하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다 화답하도다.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는 음성조차도 반갑다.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. 네, 나의 기쁨 나의 소망 오직 주 예수 뿐일세. May God bless all of you. 아멘.